야, 너 이거 들었어? 타운 hall 미팅에서 한 청년의 발언을 들은 이 대통령의 한마디에 난리난 에이치디 현대의 근황인데 내가 쉽게 알려줄게. 청년이 이 대통령에게 직접 말했어. 대통령님, 방산비리 좀 제대로 잡아주십시오. 특전사 가품 단검, 엉터리 총기 도입, 심지어 해외 방산회사로 낙하산 내려가던 사람까지. 그동안 우리가 기사로만 보던 방산 썩은 부분을 그 청년이 그대로 꺼내놓았거든. 이 말을 듣고 이 대통령이 한마디 했는데 한번 봐봐.
방사청장도 오셨는데 거기도 보니까 무슨 군사기밀 빼돌려가지고 처벌받았는데다가 뭐 수의계약을 주느니 뭐 이상한 소리나 하고 그러고 있던데 그런 거 잘 체크하십시오. 예. 그 크나 작으나 비리는 비리니까요.
이 대통령의 말을 듣고 에이치디현대가 지금 난리 났는데 지금 팔 조짜리 한국형 구축함 사업 놓고 에이치디현대랑 한화가 서로 경쟁하는 중이거든. 근데 현대는 과거 군사기밀 유출로 유죄 판결이 있는 상황이야. 이걸 이 대통령이 이번에 국민들이 보는 앞에서 방사청장에게 대놓고 경고한 거야. 크나 작으나 비리는 비리다 일 똑바로 처리해라. 이 말 한마디에 에이치디현대가 난리 난 거지. 국가 예산이 들어가는 팔 조짜리 방위산업을 방산비리가 있는 기업에 준다면 대통령의 말을 어기는 셈인 거지. 이 대통령은 사실 다 알고 있었지만 이 청년의 발언을 통해 전 국민에게 알려준 셈이야. 내용이 좋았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하고 여러분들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.